아우씨, 입냄새. 자, 이제 가볼까? 어? 이거 설마 방구수류탄? 잠깐만. 에? 어? 이 바나나 뭐지? 먹어볼까? 자, 빨리 가자, 가자. 에? 뭐야 이게? 배가 너무 아파. 오지마. 여기서 싸야겠다. 아, 잘 쌌다. 수상해. 야, 방구수류탄! 잠깐만. 아! 어지러워. 씨. 아, 냄새. 자, 이제 가볼까? 누구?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야. 깜짝이야. 자, 이제 가볼까?
안녕.
제부들끼리 근데 방구수류탄 도망가!
복사시켜다.
도망가.
재밌다.
제부들끼리가 이상해.
거기서
원래 이상하지. 꼴 좋다. 얘 어디 갔어? 뭔가 이상한데? 엉덩이 찌르기.
엉덩이.
자, 이제 가볼까? 까꿍.
아니요.
방구수류탄? 야, 망했다. 숨어. 잠깐만, 살려줘. 에, 살았다. 응? 그자. 아니지. 비쌀 방구 수류탄.
이거 뭐야?
스마발리기.
설마 이거.
나는 왜 죽었네?
거기서.
아니, 비쌀 방구 수류탄. 왜 나가야 돼? 나가야 돼? 왜 안 돼? 왜?
아니,
뭐지? 엠부시.
인간고기. 인간고기.
죽었나? 에? 죽었네. 자, 이제 가볼까?
지금이다.
제부들끼리 비쌀 방구 수류탄. 어디서? 잠깐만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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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히히 못 가. 히히.
가다, 가다. 나 죽었다.
이 멍청이야.
버그야. 옆 숨어버리기.
히히 멍청한 녀석.
아, 바나나. 안돼, 안돼, 잠깐만, 잠깐만, 안돼, 안돼.